우리 모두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미래에 대한 불안은 너무도 당연한 것입니다. 당연히 찾아온 불안에 우리들의 마음을 내어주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마음을 주장하도록 결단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영원한 평안이다. 너희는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을 이기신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